짠! 여러분, 오늘은 석관동 떡볶이에서 보내주신 로제 파스타를 먹어볼 거예요. 하나만 먹을 건데 이렇게 베이컨이랑 면이랑 소스랑 치즈랑 들어있네요. 여러분, 제가 요리나 조리 이런 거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떨리는데 일단 첫 번째로 베이컨을 냉동 상태로 구우래요. 이거 약한 불로 해야겠지? 기름칠 해주고 베이컨이 이렇게 4겹이 있고 바싹 구워지면은 나머지를 넣으래요. 오, 맛있는 냄새. 이 정도면은 바싹 구워졌죠? 이제 우유 250이랑 이거 계량했어요. 면이랑 로제 소스를 넣고 센 불에서 끓이래요. 그리고 파스타 면이 잘 풀어질 수 있도록 중간중간 저어주고 꾸덕한 농도가 나올 때까지 5분에서 5분 30초 동안 센 불에서 눌어붙지 않게 저어주래요. 5분 타이머를 잴게요. 면이 많이 풀어졌다. 오, 이게 많이 꾸덕해졌어요. 뭔가 그럴듯해졌죠? 와. 얘를 이제 예쁘게 담아볼게요. 요렇게 해서 담던데. 모르겠다. 오, 맛있겠다. 여기에 요거 치즈를 뿌려주면 돼요. 짠! 완성! 짠! 여러분, 이렇게 파스타랑 이게 고기랑 치즈볼도 가져왔고요. 일단 이거 식기 전에 빨리 먹어볼게요. 헉, 지금 치즈 냄새랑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오, 꾸덕해. 다음 베이컨이랑 같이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만들고 나니까 1인분 치고 양도 되게 많은데요? 파스타니까 한번 포크로. 베이컨. 아니, 이게 토마토 맛 로제가 아니에요. 치즈에 매운맛 로제예요. 치즈에 고추장 로제. 너무 맛있다. 저한테는 살짝 맵거든요. 얘도 한번 먹어볼게요. 얘의 정체는 햄버거 패티입니다. 아니, 사실 소고기를 구워서 먹고 싶었는데 귀찮아가지고. 입에 고기가 있을 때. <laughs> 잘 어울려.
맛있으니까 한 번 더. 여러분 몰랐는데 제가 영상에서 파스타를 은근 많이 먹더라고요. 얘는 치즈볼. 치즈볼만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빵피가 좀 두꺼운 편이긴 한데 맛있다. 여러분 K로제 파스타 찾으시는 분들은 요거 드시면 진짜 딱일 것 같아요. 아니 로제 소스 진짜 너무 맛있어. 베이컨. 저한테는 간도 딱 적절하고 양도 아쉽지 않고 햄버거 패티도 맛있는데 파스타가 더 맛있어요. 행복하다. 이렇게 올려서 같이. 진짜 꾸덕꾸덕해. 이번엔 베이컨 올려서. 베이컨이 더 잘 어울리긴 해요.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되게 고추장 맛이 많이 난다. 신기해, 고추장 맛 나는 파스타라니. 여러분 파스타만 먹었다. 여러분 저 아이디어 좋지 않나요? 소고기 먹고 싶으니까 이렇게 햄버거 패티를 곁들여 먹기. 탄산수 한입 하고 소스를 조금 더 많이 많이 남겨서 치즈볼을 찍어 먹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 졸였나 봐요. 제가 치즈를 잘 몰라가지고 이거 무슨 치즈일까? 모짜렐라랑 체다가 섞인 건가? 아무튼 맛있어요. 이렇게 먹고 패티 맛집. 마지막은 제일 맛있게.
아니, 저는 모든 파스타집에서 로제 파스타가 토마토 베이스가 아닌 고추장 베이스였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제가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었던 파스타 중에 압도적으로 진짜 제일 맛있고, 저는 이거 또 사 먹을래요. 그럼 잘 먹었습니다. 안녕. 후식 가져올게요. 짜란! 여러분, 제가 생일 선물로 오드컵케이크를 받았는데 4개만 받은 줄 알았는데 8개를 보내줬더라고요. 왕! 진짜 맛있겠다. 얘는 와! 오늘 뭐 먹지? 이거 이 중에서 4개만 먹으려고 하거든요. 짠! 녹차랑 얼그레이랑 블루베리랑 초코 있는 박스를 먹기로 했어요. 그러면 얼그레이 먼저. 초콜릿. 일단 반을 잘라볼게요. 오, 여기 크림이 많고 가운데에도 크림이 있네요. 무너진 걸로 먹어볼게요. 이거 아까 꺼내면서 손에 묻은 크림 살짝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었거든요. 기대돼. 와. 얼그레이 맛 진짜 진하다. 무슨 초코칩 같은 것도 씹히고, 와. 이 겉에는, 이 위에는 미끄덩한 크림인데, 안에 잼은 촉촉한 스프레드 같은 느낌? 맛있다. 다음은 초코. 눈 예쁘게 잘려라. 나무 칼이라서 잘 안 잘리는 건가? 이렇게. 완전 초코 냄새 나요. 진하다, 진해. 다크 초코 맛이 엄청 진해요. 왜 가운데가 잼 같은 것 같은데 진짜 진하다. 여기 위에 올라간 크림이 생각보다 단단해서 진짜 칼 가져왔어요. 얘는 그린 티. 제가 좋아하는 녹차. 녹차 맛 진짜 진한데. 아세요? 살짝 비린 맛 나는 녹차? 조금 비린 맛 나는 녹차예요.
제가 생각보다 비려가지고 오, 얘는 전 좀 별로네요. 마지막으로 블루베리. 우와, 예쁘다. 가운데 잼이 자꾸 떨어져. 한 번에 먹을 거야. 맛있다. 이게 생각보다 상큼하지 않아요. 그냥 달달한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맛있다. 그린티 빼고는 다 괜찮아요. 코코 1등, 얼그레이 2등, 블루베리 3등. 저 칼 가지고 오면서 마이크 안 끼고 먹고 있었더라고요. 얘를 다시 먹어볼게요. 진짜 비려. 얘네가 머리가 무거워서 그런지 자꾸 뿌개져요. 안에 크림은 괜찮다. 안 비리다. 안에 크림은 괜찮아요. 빵 자체는 진짜 맛있거든요. 얘는 안 먹을래요. 네, 얼그레이 크림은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근데 미끄덩한 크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싫어하실 것 같아요. 진짜 미끄덩한 크림. 얼그레이는 제 취향이에요. 진짜 맛있다. 얘는 또 블루베리. 크림 맛있어요. 안에는 잼. 빵들이 생각보다 파스스한 느낌? 블루베리 맛이 엄청 진한 건 아닌데 맛있어요. 아, 얘를 안 먹어서 그렇구나. 맛있다. 마지막 초코가 제일 맛있어요. 초코가 진짜 진하다. 얘가 제일 달아요. 아까 먹던 탄산수. 잘 먹었습니다. 안녕. 짜란! 오늘은 냉털의 날이에요. 저번에 먹다 남은 짱닭치킨의 치킨이랑 얘는 진선미 떡볶이의 짜장떡볶이. 그럼 잘 먹겠습니다. 계란 먼저 먹을 거예요. 계란. 짜장떡볶이 소스 맛있어요.
이 슈프림 치킨이랑 원래 짜파게티랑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짜파게티랑 먹고 싶었는데 냉털의 날이니까 냉동에 있었던 짜장떡볶이를 꺼냈어요. 이거 짜장떡볶이 맛있어요. 엄청 쫀득쫀득하고 달달한데 떡이 완전 제 취향이에요. 얘부터 먹어봐야지. 고추마요 치킨. 진짜 짜다. 맛있어요. 소스 진짜 듬뿍이죠. 진짜 맛있다. 하나만 더. 달고 짜고 고추향도 나고 진짜 자극적인데 너무 맛있어요. 얘는 슈프림 양념. 얘도 여전히 맛있고 근데 진짜 고추마요가 더 자극적이에요. 얘는 짜장떡볶이랑 같이. 역시 짜장이랑 슈프림 양념치킨 조합은 좋은 것 같아요. 떡볶이랑도 괜찮다. 딱 4개. 이게 아마 다이어트 떡볶이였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양이 적어가지고 칼로리가 좀 낮고 통밀이라서 다이어트 떡볶이였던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다이어트 할 때 요거 딱 한 팩 1인분 먹어주면은 진짜 떡볶이 먹고 싶은 그 욕구가 풀렸었거든요, 저는. 안에 대파 블럭도 있어서 파도 씹혀요. 이번에는 고추마요랑 그냥 맛있다. <laughs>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거. 이것도 진짜 주기적으로 땡길 치킨이에요. 고추 토핑 다 올려서 고추마요 마지막! 냉동했다 자연 해동하고 전자레인지 1분 돌렸거든요. 근데 진짜 살이 엄청 큰데도 야들야들해요. 너무 맛있어. 마지막! 짜장 소스 맛있어서 계란 하나만 더 먹으려고요.
좀 소화시키고 후식 가져올게요. 안녕. 오늘은 디저트도 냉털이에요. 저번에 먹고 남았던 크로플 덕에 크로플들인데 냉동에 얼려뒀다가 에어프라이어에 5분 돌리고 한 김 식혔거든요. 요 플레인 상태가 궁금해가지고 여기 있었던 토핑들 다 여기로 옮겼어요. 플레인. 얘도 여기에 원래 초코가 있었는데 여기 한 군데로 다 몰았어요. 초코. 이렇게만 있는데 초코가 진짜 진해요. 아니, 초코가 진짜 맛있는 초코, 제가 좋아하는 초코예요. 여기에는 그냥 생크림이랑 커스터드 크림이랑 과일들 보이는 거 다 넣었는데 냉동실에 들어갔다 나온 과일이라 괜찮네. 완전 묵직해요. 크로플 여전히 맛있고 크로플지 달콤한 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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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스타일. 대망의 초코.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대박 대박 대박. 초코 알갱이도 씹히고. 미쳤어요. 진짜 이건 너무 맛있어. 맛있다. 초코 미쳤어. 그럼 잘 먹었습니다. 안녕. 짠! 여러분, 아베베 택배가 왔습니다. 총 10개 시켰어요. 오늘 이 중에서 한 2개만 먹고 싶은데 진짜 뭐 먹지?
짜란! 오늘은 요렇게 3개 먹어보려고요. 요거 일단 반씩 잘라올게요. 여러분 대박이죠? 제가 내일 모레 강릉으로 여행을 가서 여행 가서 엄청 많이 먹을 거니까 그래도 이틀은 좀 적게 먹으려고 했는데 택배가 마침 오늘 온 거예요. 상자를 열었더니 이거는 도저히 오늘 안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반씩만 먹어보려고요. 아니 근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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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주얼이 미쳐서 이거 반만 먹을 수 있을까? 얘는 사려니 크림 완밤빵. 밤이 있어서 그냥 얼리기 전에 먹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얘는 이렇게 뒤에 크림이 이렇게 막 튀어나와 있을 정도로 크림이 많이 들어있어요. 와, 이것도 진짜 궁금했는데. 크림 먼저? 크림이 되게 쫀쫀해요. 바밤바 맛. 맛있다. 떡도 들어있고 엄청 쫄깃. 너무 맛있는데? 크림이 너무 맛있어요. 와. 떡. 바로 고소하고. 이 크림 진짜 맛있어요. 얘는 한라산 1100고지 쑥크림빵. 이름이 진짜 길다. 쑥크림 양 미쳤죠? 근데 이게 쑥 향이 약하다는 후기가 있더라고요. 맛있어. 와. 최근에 먹은 돌체테리아 쑥크림보다 연하긴 한데 맛있어요. 얘는 떡도 쑥. 아, 얘도 쑥크림 진짜 맛있어요. 이게 콩고물 맛은 안 나요. 다음은 얘는 위위 한라봉 크림빵. 먹는 건가? 껍질도 있다. 상콤. 얘는 뭔가 주스로 먹어본 듯한 크림 맛이에요. 맛있다.
얘는 되게 뭐랄까 불량스러운 맛? 크림은 상큼한 맛은 없고 얘는 뭔가 한 개는 못 먹을 듯한 뭔가 물리는 크림 맛이에요. 제가 싫어하는 오렌지 맛. 이봐, 반씩만 먹기는 무슨 어이가 없네. 고소해. 그래도 크림 진짜. 저는 이렇게 딱 들어있는 거 너무 좋아요. 빵피도 은근 있긴 해요. 너무 맛있다. 크림 진짜 맛있다. 근데 제가 저녁을 먹고 먹는 거긴 하지만 되게 든든해요. 무게도 장난 아니야. 진짜 맛있다. 아니, 크림이 이렇게 빵빵하게 들어있을 일이야? 아, 배부르다. 인절미 가루. 얘는 제 스타일 아니고 완반빵이랑 슈크림빵 너무 맛있었어요. 떡이 들어있어서 쫀득하면서 쫀쫀한 크림에 또 쫄깃하고 너무 맛있었어요. 하나만 더 먹을까? 도너츠 냉동 들어가기 전에 한번 맛봐줘야 도너츠에 대한 예의니까 얘는 산방산 고구마 크림 도너츠. 도넛 냄새. 잘 먹겠습니다.
크림 진짜 많고요. 맛있다. 이게 어제 발송된 거잖아요. 막 기름진다는 느낌 하나도 없고 막 고구마 맛이 엄청 진한 건 아닌데 은은하게 맛있어요. 얘는 제가 단팥빵이 먹고 싶어서 조천 오메기 품은 단팥빵. 안에 오메기 떡이 들어있는 단팥빵 같아요. 위에 아몬드 올라가 있고. 처음엔 아몬드 고소함에 가려져서 팥맛이 안 나다가 떡보다 떡이 더 큰 것 같아요. 떡이 진짜 쫄깃쫄깃. 얘는 생각보다 평범한 것 같아요. 나 이거 또 먹어? 먹어? 말아. 아, 먹어야지. 이건 예상 가능한 맛인데 맛있어요. 가루가 잘 떨어지니까 조심. 크림 도넛에는 떡이 없고 크림빵들에만 떡이 있나봐요. 빵 너무 쫄깃쫄깃. 진짜 배부르다. 제가 크림빵 많이 먹으면 배 아플 때 있거든요. 지금 뭔가 살살 배가 아파오는 것 같기도 하고 궁금해서 먹어봐야겠어요. 애월 인절미 크림 도너츠. 얘는 진짜 반씩만 먹으려고요. 인절미 크림인데 팥 같은 게 박혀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맛이 되게 연하다고 후기를 봤거든요. 우와! 인절미 맛이 하나도 안 나요.
와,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안 나요. 오, 오. 그냥 쫀득한 도너츠 빵피 안에 아무 맛이 없는 크림이 들어간 느낌? 얘는 비추천. 얘는 진짜 제가 이거 먹고 싶어서 택배를 시킨 거예요. 이거를 저번에 못 먹어가지고 금능사과 크림빵. 자르면서 크림 살짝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던데요? 존맛의 기운을 느껴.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야, 이런 맛이 나야지. 이건 애플잼 와플에 크림하고 애플잼을 먹는 맛이에요. 맛이 엄청 강한 건 아닌데 맛있다. 이제 진짜 너무 배불러서 못 먹어요. 제가 지금 7종류를 먹었는데 오늘 먹은 7개 중에서 순위를 매기면 쑥크림빵 1등, 사려니 크림 완반빵 2등, 고구마 크림 3등, 금능사과 4등, 나머지 3개는 단팥빵이랑 한라봉 크림빵이랑 애월 인절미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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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특히 이 인절미는 아무 맛도 안 났어요. 그럼 잘 먹었습니다. 안녕.